이름으로 서로 사랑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 말씀, 달란트에 관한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은 결산할 때 나는 이라는 제목입니다. 어떤 사람이 먼 타국에 갈 일이 있어서 세 명의 종들에게 자기의 많은 소유를 각자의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맡기고 먼 길을 떠났습니다. 예수님 당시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 일반 노동자의 약 20년치의 임금에 해당하는 상당히 큰 억대의 금액이라고 합니다. 주인은 자신의 큰 재산을 세 명의 종에게 재능에 따라 각각 다르게 맡겼다고 했습니다. 주인은 이 종들을 자세히 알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5달란트 받은 종과 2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을 믿고 사랑하였기 때문에 주인이 떠나자마자 지체하지 않고 곧바로 장사하러 나가서 갑절의 이익을 남겼습니다. 주인의 뜻을 평소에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주인이 시키기만 하면 할 수 있는 자세가 순종의 자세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준비가 안 되어 있었다면 주인이 떠나자마자 곧바로 장사하러 가겠습니까? 평소에 준비가 잘 안 되었다면 주인의 큰 돈을 받고 어떻게 해야 할까 망설이고 당황하겠지요. 5달란트 받은 종과 2달란트 받은 종은 항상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곧바로 갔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이 믿고 맡겨준 많은 소유를 들고 열심히 땀을 흘리며 일을 했지요. 모든 일이, 힘든 일이 있어도 잘 참고 견디며 주인이 돌아왔을 때 기대에 어긋나지 않으려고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을 믿지 못했어요. 다른 사람은 많이 주고 나는 제일 적게 주었어. 이렇게 하면서 불평, 불만을 많이 했기 때문에 땅에 파묻어 놓고, 그리고 자기는 다른 일을 열심히 해서 보라는 듯이 돈을 많이 벌어보려고 나름대로 살았는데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한 달란트 그 금액이 엄청 큰 건데 5달란트, 2달란트 비교한 거지요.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함께 결산을 하게 됩니다. 5달란트 받은 종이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주인 앞에 드리지요. 주인은 이렇게 많은 달란트를 가지고 온 5달란트에게 칭찬을 합니다. 참 잘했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이렇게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더 맡기리라. 그리고 너는 내 주인의 그 즐거움에 함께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칭찬과 보상을 해 주셨습니다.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작은 일일지라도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주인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직하고 신뢰할 만하다, 그런 뜻으로 주인이 극찬을 한 것이지요. 2달란트 받은 종도 맡겨진 일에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힘들어도 참고 견디며 최선을 다한 결과 갑절이나 남겨서 주인 앞에 섰습니다. 5달란트 준 그 종처럼 똑같이 이렇게 말을 하지요. 주인님께서 제게 맡겨주신 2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장사를 하여 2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4달란트를 주인께 드렸더니 5달란트 받은 종처럼 똑같이 칭찬과 보상을 해 주시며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라. 내 주인의 즐거움에 함께 참여할 것이다. 이렇게 또 극찬에 칭찬을 해주신 것입니다. 5달란트 받은 종이나 2달란트 받은 종이나 똑같이 칭찬과 보상을 해주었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종들은 주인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았기 때문에 지체하지 않고 곧바로 장사하러 나가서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했다는 말입니다. 주인이 보기에 너무너무 잘했다는 평가를 해주신 것이지요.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은 주인 앞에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님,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습니다. 주신 그대로 한 달란트 가져왔으니 받으세요. 이렇게 투덜거리는 그런 표정으로 주인한테 갖다 드리는 거예요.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주인님, 제가 알기로 당신은 기준이 높고 경고망동을 싫어하며 최선을 요구하고 실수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저는 당신을 실망시키실까봐 두려워서 숨겨두기 적당한 곳을 찾아 돈을 잘 보관하였습니다. 여기 1원 한 푼 축내지 않고 고스란히 가져왔습니다. 이 종은 주인을 크게 오해하고 완고한 사람으로 알고 착취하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원금만 가지고 와서 앞에 내놓습니다. 이 종은 주인한테 불만이 많았던 것이에요. 우리가 듣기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종은 배나 이익을 남겨서 주인한테 돌려드렸습니다.
주인을 만나자마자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고 나쁜 평을 늘어놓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렇게 남 탓을 하는 이런 종은 있는 것까지 다 빼앗깁니다. 주인은 한 달란트를 가지고 무엇이든지 하길 바랬던 것입니다. 일을 해서 이익을 남기던지 일을 하다가 실패를 해서 조금 까먹던지 그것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인의 마음은 이 종의 재능을 생각하면서 한 달란트를 주면서 최선을 다하기를 바랬던 거지요. 그 당시에는 전쟁 등의 이유로 보물을 땅속에 파묻어 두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것이 안전하게 보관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많이 했어요. 그러나 이 종은 주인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굳은 사람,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이라는 생각에 두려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것이지요. 잘못하다가는 주인에게 손해를 끼치면 오히려 큰 일을 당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두려운 생각 또한 했을 것입니다. 주인의 사랑을 깨닫지 못함으로 관계가 제대로 되지 않았던 거지요. 이 종은 잘못된 결말을 보게 됩니다. 주인이 이렇게 말하지요. 나를 그렇게 봤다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은행에나 맡겼다가 원금과 같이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종이 한 말을 그대로 돌려서 말을 하고 있는 거지요. 주인은 이런 마음을 갖고 한 달란트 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 달란트는 많은 금액이었잖아요. 10달란트 주인한테 돌려준 그 종, 한 달란트 받은 종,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이렇게 주인이 말하는 것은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었다는 주인의 그 마음을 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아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며 있는 것까지도 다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종에게 더해 줍니다. 달란트를 받았으면 열매를 내야 하는데 열매가 없습니다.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또 그것을 나누어 주고 베풀며 선한 일에 더욱더 힘쓰도록 맡겨주고 있습니다. 장사를 하여 얼마를 남겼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주인이 맡긴 일에 최선을 다했느냐, 주인을 신뢰하며 순종했는가, 그것을 보고 칭찬하시는 그런 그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지 않습니까? 한 달란트 받은 자 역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했다면 5달란트 받은 종처럼 칭찬과 보상을 똑같이 해서 받았을 것입니다. 많은 시간을 주고 돌아온 그 주인은 결산할 때 모든 결과와 책임을 종에게 반드시 묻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얼마나 많은 달란트를 받았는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맡겨준 일에 열심을 내어 최선을 다했는가, 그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타국으로 떠난 주인처럼 이 땅에 성육신 하셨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할 일을 맡기시고 승천하셨다가 다시 이 땅에 심판의 주님으로 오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들에게 맡겨준 사명을 우리는 어떻게 감당하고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일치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 은사, 시간, 건강, 물질, 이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늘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천국의 백성으로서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한 달란트 받아 땅에 파묻은 악하고 게으른 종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질문은 저 자신한테 먼저 묻는 것입니다. 제가 받은 재능이 많은데 지금까지 게으르고 악하게 살았다는 사실이 부끄럽기만 합니다.